자동 과정 없이는 깊이 있는 사고는 불가능합니다. 생각의 작동 원리를 기억하면 연습을 해야 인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생각은 작업 기억에서 일어나고 정보를 새로운 방식으로 결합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 작업 기억의 공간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은 인지 능력의 근본적인 장애물이죠. 작업 기억의 용량은 추론 능력과 비례하지만 안타깝게도 작업 기억은 고정되어 있고 연습한다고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뇌는 어떻게 이 한계를 극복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정보를 압축해서 작업 기억에 보관하는 의미덩이 짓기 방법입니다. 그리고 의미덩이 짓기를 하려면 사실적 지식이 전제되어 있어야 한다고 우리 앞서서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정보를 효율적으로 조작하는 과정을 개발하는 자동 과정입니다. 처음 운전을 배우는 운전자를 떠올려 볼게요. 처음에는 속도 조절, 핸들 조절, 도로 위의 차량들을 확인하는데 모든 정신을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나 운전 경력이 오래된 사람들은 모든 일을 한꺼번에 수행하면서도 잡담을 하기도 하고 또 음식을 먹기도 합니다. 이처럼 정신 과정은 자동화될 수 있고 자동화되면 작업기억 용량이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